자, 반갑습니다. 일단 피비이 서버에 변경된 말파이트를 좀 플레이하러 왔고요. 일단 지금 피비이 서버가 핑이 굉장히 높아요. 미국에 있는 서버다 보니까 어딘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외국에 있습니다. 그런 서버다 보니까 핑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가지고 플레이가 좀 매끄러울지 않, 않을 점 좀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우리 팀에 정글이 없어요. 음, 아마 탈주하신 것 같은데 뭐 괜찮습니다. 피비이 서버에서 흔한 일이고요. 우리 팀 상대의 top laner는 이렐리아입니다. 자, 일단 스킬은 하나하나 쓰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어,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은 패시브 변경된 거 없는데 이제 뭐가 변경됐냐, 패시브가 까지고 다시 생길 때 이펙트가 조금 더 화려해졌습니다. 그거 말고 변경된 점 없고요. 그리고 Q스킬, Q스킬 같은 경우는 사거리가 칠십오가 증가했어요. 사거리 버프는 크게 체감돼요. 대신에 그 에이피 계수가 영 점 육에서 영 점 사로 너프됐습니다. 자, 너프 소식 또 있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일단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일단 스킬 찍으면서 말씀드릴게요. 이 스킬 변경된 게 없어요. 이거는 하나도 변경된 게 없습니다. 아마도? 볼까? 음, 없어요. 이제 스킬을 하나 찍으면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보여드리는 게 좋아가지고. 이게 지금 핑이 굉장히 안 좋아가지고 파밍이 많이 힘들 거예요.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여러분들이 핫스팟, 모바일 핫스팟 키고 노트북으로 게임하는 그런 느낌? 보다 조금 더 심해요. 그 정도로 하시면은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되게 심하다는 걸. 일단 Q스킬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속도가 늘어났습니다. 날아가는 속도가 늘어났고, 그리고 Q 묻으면 이렇게 검게 변해요. 그 다음에 음, Q가 원래 말파이트 뭐 발에서 나갔나 어디서 나갔는지 나도 잘 모르겠는데 사실 아무튼 Q가 좀 앞에서 나가요. 이렇게 앞에서 여기서 나가요. 여기서 지금 Q 땅에 긁힌 거 보이시죠? 되게 짧잖아요. 말파이트 앞에서 나가가지고 Q가 적팀한테 금방 도달해요. 이런 또 장점이 있고, 그리고 속도도 늘어났어요. 속도도 원래 천이백에서 천사백으로 늘어나가지고 그러니까 아무튼 Q는 빨리 가요. 보시면 이게 여기까지밖에 안 긁히잖아요. 원래 같으면은 여기 말파이트부터 이렇게 쭉 긁히는데 긁히는 게 되게 짧죠? 아무튼 이게 이거는 확실한 버프고, 그 다음에 좀 이거 설명 좀 하고 드리곤 할게요. 그 다음 W 스킬. W 스킬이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은 거드라 플러스 잭스 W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W 한번 쓰면은 평타가 강화돼요. 그 다음에 효과는 거드라 발동이에요. 그러니까 아, 이거 평 W 평 해야 되는데, 평 W 평 이렇게 하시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잭스 W 잭스처럼 이렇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되게 집공이랑 되게 시너지가 클 거예요. 그냥 바로 터뜨릴 수 있으니까 약간 잭스가 집공 드는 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정복자를 많이 들긴 하지만 이 말파는 정복자가 너무 별로라서. 그리고 Q의 메커니즘이 조금 더 바뀐 게 있거든요. 메커니즘이 아니라 그 스탯, 스탯이 조금 더 바뀐 게 있는데, 아, Q stat이 원래는 이동 속도를 뺏는 거잖아요, 상대방 거를. 근데 이게 그냥 단순하게 변경됐어요. 이동 속도를 뺏으면 얼마큼 어떻게 뺏을 거냐, 약간 이게 좀 계산하기 복잡했는데, 그냥 단순하게 나마, 나의 이동 속도를 요만큼 올리고 적팀의 이동 속도를 요만큼 낮춘다. 그러니까 적팀에게 그냥 특정 그 스탯에 슬로우를 붙이고 나한테는 특정 스탯에 이동 속도 버프를 얻는 걸로 그렇게 변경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어, 어떻게 보면 단순해지긴 했는데, 그 헤카림이나 람머스 같은 애들 이속, 이속 뺏으면은 되게 막 거-, 쟤네는 겁나 느려지고 나는 겁나 빨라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모습은 이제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누구의 이속을 뺐든 이속이 똑같아져요. 그냥 그거는 사실 좀 너프라고 볼 수도 있겠죠, 사실. 음, 왜냐면 헤카림이 날아올 때 말파가 Q 치면은 헤카림은 이속비례 데미지이기 때문에 평, W, 평. 이게 평 W 평이 좀 더 빨리 나가는데 제가 지금 핑이 안 좋아가지고 되게 좀 무디게 나가는 거예요. 원래 조금 더 빨리 나갑니다. 그리고 Q 써주고 이플 이렇게 평 W 하면은 이게 말파 W 옛날 W 지금 못 잡았죠, 방금. 이게 평 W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궁극기는 딱히 바뀐 거 없습니다. 그냥 화려해졌습니다. <laughs> 죄송한데 너프라고 하지 말고 rework라고 해주실래요? 너프가 많긴 한데. 자, 그리고 집공을 들고 온 만큼 다음 템은 트포를 갈 겁니다. 트포를 갈 건데, 음, 일단 신발을 좀 먼저 사볼까요? 그리고 텔포를 탈게요. 아, 그리고 W 스킬에 가장 심각한 너프가 생겼습니다. 아, 이거를 설명을 빨리 못해줬네. W 스킬에 패시브가 있을 때 방어력이 세 배가 되는 게 없어졌어요. 완전 너프죠. 이거 그리고 따라가면서 스턴을 쓸 때 궁을 쓰면은 스턴을 만약에 맞더라도 씹을 수 있죠. 지금 반응이 느려가지고 좀 늦게 쓰긴 했는데 아마 스턴도 안 맞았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그래야 이거 너프입니다. W 스킬에 패시브가 있을 때 방어력 세 배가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이게 은근히 패시브 모아놓고 원콤 낼 때 좋았는데 없어졌는데 사실 뭐 그렇게 쓸모 있는 것도 아니에요, 사실. 음, 왜냐면은 말파이트 패시브 관리가 좀 힘들거든요, 사실. 어떤 식으로 힘드냐면은 이제 가렌 같은 경우는 그 미니언의 공격 맞아도 패시브가 리셋이 안 되거든요. 근데 말파는 미니언 공격도 패시브가 리셋이 되기 때문에 그런 점이 조금 힘들다고 봐야겠죠?
이게 옛날에는 그 minion 어그로가 그렇게 많이 끌리지 않았는데 이게 언제 패치가 됐죠? 아무튼 오래됐는데 그 targeting, 그러니까 평타나 targeting skill을 때리면은 그 minion이 내 가까이 있지 않아도 minion 사거리에 있으면 minion 공격이 챔피언한테 어그로 끌리게 변경됐잖아요. 그 변경 이후로 말파이트 passive는 그냥 라인전 단계에서 거의 쓸모가 없어졌다. 약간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 passive랑 W 방어력 세 배 이 시너지를 그렇게 크게 활용한 적은 많진 않은데 그냥 굳이 없애야 됐나? 약간 이런 의도가 좀 들긴 하네요. 에이피 말파는 네, 관짝이 맞을 것 같습니다. Q 에이피 개수가 완전 nerf로 먹었기 때문에 그냥 탱커 말파이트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약간 집공 말파이트를 하라는 것도 좀 의도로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slow 붙이고 평 W 이런 식으로. 이 Q skill 근데 slow 메커니즘 진짜 확실히 buff라서 에이피 말파 할 거 아니면은 진짜 그냥 많이 괜찮아졌어요. 사거리 늘어났지? 적팀한테 빨리 가지? 네. 그리고 아마 이 메커니즘 변경되면서 Q 굴렁쇠 cancel이 잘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ping이 굉장히 안 좋아서 좀 플레이가 좀 그런데도 굴렁쇠가 그냥 다 맞는 거 보면은 옛날에 굴렁쇠는 그 최대 사거리에서 쓰면은 적팀이 멀어나면은 Q 모션 나오다가 그 굴렁쇠가 cancel돼 버리거든요. 근데 그런 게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평캔 있는 champ들 특징, 평타 cancel 이것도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그 잭스나 이렐리아, 다리우스 이런 거 있잖아요. 플래시 쓰고 도망가면은 평타 따라오잖아요. 근데 말파는 Q 모션 나, 아니 평타 모션 나갈 때 플래시 쓰고 도망가면은 평타 cancel 되거든요. 진짜 쓰레기 같은 그 메커니즘인데 아마 이것도 패치가 됐으면 좋겠네요. 음. 아, 그리고 아까 말하려다가 까먹은 게 그 궁극기 쓰면은 원래 제가 알려드린 콤보가 이거잖아요. 궁 W Q E나 아니면 뭐 궁 W E Q나 뭐 아무튼 그 W 키고 평타한테 서클 하잖아요. 그러니까 궁 W 평 이거를 하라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궁 W, 아니, 궁 평 W 평 Q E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좀 시간이 널널하면은. 널널하지 않으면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좀 내가 그 시간이 많다고 하시면은, 그러니까 적팀을 때릴 수 있는 시간이 많다고 하시면은 궁 평 W 평 Q E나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큐 해도 되고 그 순서는 상관없어요. 그냥 상황에 따라 하는 거니까. 아, 근데 던지는데? 아, 이게 맞아? 평 W. 오케이. 아, 대포. 유미 탈주, 신짜오 탈주, nice.
뭐야, 뭐 맞았는데? 분명히 뭔가 맞았는데. 그리고 다음 템은 트포로 가겠습니다. 아, 이거 좀 상황을 설명해드리자면은 얘가 쓰레기입니다. 얘가 쓰레기인 것 같지만 잠깐만, 평, W 평, Q, E, 평, 평, E, 평. 그, 이 친구가 쓰레기입니다. 음. 스왑을 하자고 했는데 얘가 그냥 자기 유미하고 싶다고 자기가 유미해버렸어요 그냥. 음. 얘가 원래 정글이거든요. 그 유미가 유미가 원래 정글인데 어 신챔이네 내가 해야지 하고 내가 그냥 스왑 안 해줬어요. 원래 얘가 신짜오를 했어야 돼, 유미가. 와, 여기까지 Q가 닿는다. 와, 이거 사거리 늘어나서 방금 닿은 거거든요. Q 사거리는 진짜 버프가 크게 체감되고요. 스턴 빠지면은 지금이야? 그래? Q, 평, W, 평 이런 식으로. 뭐 일단 게임 승패는 연연, 연연하지 말고 그냥 좀 어떤지, 집공말파가 어떤지 좀 보여드릴게요. 방금 그리고 패시브 생길 때 휘리릭 하는 거 보이셨죠? 그리고 지금, 지금 제가 롤 화면을 확대한 게 아니라 <laughs> 말파이트가 방어력이 늘어나면 챔피언이 커집니다. 아, 많이 커졌죠? 아, 비교를 좀 해드릴까요? 지금 카타리나하고 비교를 좀 해드리면은 많이 커졌죠? 제가 지금 이렇게 확대를 한 게 아닙니다. 얘가 커진 겁니다. 얘가 커진 거고. 자, 일 대 몇 가지 가능할까? 일단 트포 나왔거든요. 지금 게임이 다 이런 식이라서 유튜브 영상 올릴 게 굉장히 많이 없는데, 아, 방금 좀 실수해가지고 직공이 늦게 터졌다. 일단 천 원 벌긴 했는데 마저를 가야 되나? 얘들아, 막아줘. 할 수 있어 너희들은. 그렇지. 죽여. 아니 거기서 또 궁을 쓰면,
패배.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 매판 매판 스킬을 설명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게임을 져버리면은 유튜브 영상각은 어찌함노.
아무튼 뭐 이렇게 변경됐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냥 뭐 이 정도 변경됐다고 말씀드리고, 어, 리뷰를 좀 해드리자면은, 아, 최종 리뷰를 좀 해드릴게요. 음, 에이피 말파 삼 nerf. 두 번째, 아, 그러니까 nerf, nerf부터 읊어봅시다. 아, buff부터 읊어볼게요. 기분 좋게 buff 읊어봅시다. buff 일, Q 투사체 속도 증가. 이, Q 사거리 증가. 자, 아, W buff지. 그렇지. 삼, W 스킬 변경 buff. 자, nerf를 뽑을게요. 일, Q 에이피 계수 영 점 육, 영 점 사, nerf, nerf, buff. 이, 또 뭐 있을까요? 갑자기 엘플라니까 생각이, 생각이 또 안 나? 맞아. Q slow 뺏는 메커니즘 삭제해서 이제 그냥 단순히 이속 저하 플러스 내 이속 증가, 이거 nerf입니다. Nerf고요. 삼 번. 음, 음, 또 뭐가 있을까요? 맞아. W 스킬의 W 스킬 방어력 증가가 passive 있을 때 세 배였던 부분 nerf. 이거 nerf죠? 삭제. 이거 nerf고요. 그리고 또 있죠? 자, 말파이트가 방어력이 올라가면 덩치가 커집니다. 사실 이것도 그냥 nerf입니다. 커질 필요 전혀 없죠? 말파 커져서 뭐해? 스킬 사거리 늘어나는 것도 아니고. 그거 말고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 결론, 에이피 말파 nerf. 음, Q, Q짜리 에이피 말파 생명인데 nerf고요. 그리고 탱 말파는 buff라고 보기는 좀 그렇고 변경이 됐다. 좀 플레이 스타일이 변경이 됐다. 그래서 더 결론이 뭐냐? 똥손, 똥손들, 그러니까 약간 똥손들이 말파이트 되게 많이 하잖아요. 이거 인정할, 인정하세요 솔직히. 저도 그렇고 똥손이거든 사실. 똥손이라서 말파하는 것도 있거든 사실. 물론 음, 많이 분들도 있겠지만 되게 똥손분들이 말파를 많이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 피지컬이 자신이 없는 분들, 똥손들 말파는 너프, 뭐 이렐리아, 이레, 잭스, 레넥톤 이런 거 할 줄 아는 분들은 버프 음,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직공 말파이트 괜찮을 것 같다. 뭐 굳이 직공이 아니어도 괜찮을 것 같다. 근데 유성 말파이트도 할만한 게 Q 사거리 버프가 좋아져서 할만할 것 같아요. 예. 특히나 거리 싸움 중요한 챔프들 있잖아요. 뭐 다리우스 같은 애들 이제 더 사거리로 농락할 수 있어요. 자기가 그게 옛날에 제가 알기로는 말파 Q 사거리가 다리우스 끌기 사거리보다, 그러니까 옛날 지금 현재 본섭 다리우스 E 스킬 끌기 그랩? 그랩이라 할게요. 그랩 사거리보다 조금 더 길거든요. 근데 이게 칠십오가 더 증가했잖아요. 그러면 사거리로 더 농락이 가능해요. 아무튼 뭐 그냥 음, 기존에는 데미지로 농락했다면 이제는 사거리로 농락해라. 근데 이렇게 따지면 또 에이피 말파가 그렇게 너프도 아니에요. 진짜 이 사거리 증가가 되게 큰 것 같아. 어, 이게 되게 큰 것 같아가지고 이게 사실 어찌 보면 너프가 되게 맞긴 한데 그렇게 큰 너프인가 싶을 정도? 하다 보니까 약간 괜찮은 점을 좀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조금 더 보완해가지고 본 서버로 넘어오면은 충분히 괜찮은 플레이를 많이 보여줄 것 같아요. 기존에는 그냥 단순하게 쳐맞고 때리고 쳐맞고 때리고 이런 단순한 플레이만 나왔는데 좀 다양한 템트리와 다양한 룬으로 조금 플레이가 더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리워크 말파이트 피브이 서버 리뷰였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